음, 완전 매콤매콤. 음, 살짝 달콤한 맛도 있는데 아주 매운맛. 톡 쏘네요. 살사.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수요일날 나왔대요. 와삭칸, 멕시카나. 이렇게 바삭한 거 좋아하거든요. 그 육십 개 그 치킨 그 아, 있잖아요. 엄청나게 바삭한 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러 번 먹었는데, 아, 크크크크인가? 하여튼 그것도 되게 바삭한데 이거 바삭하다고 해가지고, 그리고 이거는 또 매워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튀김 자체도 되게 매콤하고요. 근데 그 육십 개 크크크 그거만큼 바삭한 것 같진 않거든요. 근데 이쪽 부분 좀 약간 더 바삭하게 나온 부분은 더 바삭할 것 같은데, 음, 그래도 괜찮네요. 매콤하고 맛있네요. 이렇게 매운 소스도 같이 넣어주네요. 고추 씨앗도 보이고. 음. 멕시카나에서 이틀 전에 나온 초초초 신상 와삭칸, 바삭하고 그리고 맵고 그리고 이렇게 소스, 소스도 매워요. 그래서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강추.